네, 안녕하세요. 영월 진돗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아이들 네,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오늘은 대, 저기 태백이, 동해, 네, 평창이 셋 먼저 풀어놨습니다. 음. 지금 범돌이가 굉장히 좀 낑낑거리죠. 어, 그때 영상에 게시했, 어, 게시했었다시피 지금 보리가 발정이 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어, 범하고의 한, 한 차례 교배가, 어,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오월 십, 오월 십일이죠. 네, 그때 이제 두 달, 보통 평균적인 임신 기간이 이 개월 정도 되니까 한 칠월 달, 아, 한참 더울 때에 그 자견이 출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덥다 보니까 조금 이제 저기 지금 열려있는 여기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보리를 출산할 때 자리를 마련을 해주든지, 아니면 저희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도 무척 시원하거든요. 거기에, 예, 자리를 하나 마련해 주든지 해서 이제 시원한 환경에서 자견들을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어, 환경을 조성을 해 보려고 합니다. 네.
보리가 지금 뭐 풀어놨었는데 범돌이, 뭐 동해, 동해하고 태백이, 평창이는 셋 다 아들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제 범돌이하고 범 그 사이에서 이제 자견을 한번 이제 어 이번에 한번 봐볼까 생각을 해서 반응을 봤는데, 범돌이 같은 경우는 거부를 하고 범이를 받아들였어요. 그도 그럴 게 이제 보리 같은 경우는 한 번 이제 평창이가 범돌이 자견이 아니죠. 저 여기 동해, 지금 여기 이제 블랙탄 저 태백이 지금 다 범돌이와 요 범돌이와 보리 자견이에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어 많이 나가 있어요. 예. 야, 지금 이제 수컷들 세 마리만 같이 풀어놓은 상태여서 어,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언제 싸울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범이를 선택을 해서 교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범이하고 이제 보리 자견이 어떻게 나올까 이제 한번 어, 확인을 해볼 겸 해서 어, 교배가 붙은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교배 방식을 어, 넣어놔서 이제 자유자재로 풀어놓다 보니까 교배 횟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범돌이 같은 경우는 뭐 풀어놓으면 뭐 여섯 번 막 넘게도 막 해버릴 때가 있거든요. 이 범돌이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그 자견 그 산자수에 어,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저희가 딱 이제 그거를 확인을 정확하게 해서 딱 이제 두 번만, 예, 이제 교배가 된 후에 그 정자가 자궁 안에서 한 이 일 정도는, 예, 생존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틀 후에나 한 번 더 범이하고 보리하고 교배를 한번 시켜주고 교배를, 어, 끝마쳐 주려고 합니다. 예. 날씨가 더워지니까 아이들이 이제 태백이 같은 경우도 하나 둘씩 이제 옷을 조금씩 갈아입기 시작해요. 야, 동해야 나와라! 이렇게 이제 발정에 있는 암컷 앞에 얼쩡거리면은 수컷들끼리 싸울 수가 있어요. 그 때문에 저희가 제지를 한 겁니다.
이 두 마리 다 이제 범돌이 보리, 어, 자견들입니다. 블랙탄 두 마리 다. 태백이, 여기는 동해. 예. 범돌이가, 어, 쟁쟁한 후계자들을 남겨놨기 때문에 이제 범이도 한번, 예, 보리하고 자견을 빼서, 어, 어떤 자견들이 나올까 한번, 네, 굉장히 기대가 개인적으로 많이 됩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눈도장을 한 번씩 찍죠. 저기 와가지고. 자, 이제, 어, 범돌이를 한번, 어, 암컷들이랑 같이 풀어놓고, 어, 영상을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자, 범돌이, 네. 저 이제 정선이, 영월이까지, 어, 세 마리 같이 풀어놨습니다. 오늘 털갈이를 시작해서 엉덩이 쪽에 많이 이제 털들이 벗겨지기 시작했어요. 범이는 이제 풀어서 난리죠 지금. 예. 솔직히 아까 같은 상황도 솔직히 지금 암컷이 발정기가 오기 때문에 동해, 태백이, 평창이 같이 풀어놓았던 그 굉장히 위험한, 예, 그 상황이 연출이 될 수도 있었는데, 예, 아이들이 이제 제가 제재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절제가 된 거죠 지금. 본래라면은 절대로, 어, 좀 하면 안 됐을 그런, 어, 상황입니다. 원래 암컷들이 발정기일 때는 수컷들이 굉장히 예민해지기 때문에 풀어놓으면은, 어, 싸울 확률이 평상시보다 훨씬 더 높아집니다. 예. 이렇게 범돌이 같은 경우에 보리한테 관심을 보이죠. 이거 봐요. 보리가 강력하게 거부를 합니다. 예. 범돌이 입장에서 조금 어리둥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보리, 보리, 어, 보리랑 항상 이제 거짐이 이렇게 메이팅이 됐었는데, 범돌이 같은 경우도, 예, 조금 쉬어줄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 예, 너무 많이 이제 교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아, 마르더라고요. 예, 범돌이 같은 경우도 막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안 그래도 이제 범돌이하고 저기 이제 보리 같은 경우는 이제 출산이 끝나고 이렇게 뭔가 이제 좀 시간이 지나서 범돌이하고 보리는 이제 밑으로 내려서 별도로 아까 그 개집 놔둔 데 있잖아요. 거기에 공간 한번 마련을 해볼 어, 예정을 잡고 있습니다. 예. 곧 이제 새 식구 원주도 오게 돼서, 예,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견사 부분들을 다시, 어, 재정비를 해야 될, 어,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음. 조용히 해라, 대배. 이제, 어, 범이하고 보리 한번 풀어놔 볼게요. 네. 범과 보리, 예, 풀어놔봤습니다.
자, 저렇게 꼬리를 딱 들어서, 예, 교배를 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을 보리가 계속 보이죠. 적극적으로. 예. 아까 범돌이하고는 조금 반대되는 상황이죠. 예. 암컷의 선택은, 어, 저희가 이제 조율적으로 이제 조율을 할 때도 있지만, 정선이나 이렇게 보리 같은 경우도 자기가 선택을 하는 수컷들하고만 교배를 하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예, <laughs> 보리, 보리가 아주 그냥 범이 뒤를 졸졸졸 따라다니죠. 예. 아주 그냥 졸졸졸 따라다녀가지고. 저거 저렇게 냅두면 교배가 됩니다. 이렇게. 야! 음, 이틀 후에 한 번 더 교배를 시킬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예, 교배가 안 되도록 막을 겁니다. 예. 이렇게 냅두면 범이하고는 교배가 될 것 같아요. 보리가 등을 딱 타고 올라타서, 예, 교배를 하려고 해도 이제 가만히 있죠. 예. 음. 지금부터 이제 보리도 천천히 이제 운동도 잘 시켜주고, 어, 관리를 해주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